코로나19 확산세를 보이는 와중에도 세계 곳곳에서 각급 학교가 잇따라 개학을 하고 있습니다. 학부모들은 일단 학생들을 학교에 보내긴 하지만 불안감에 떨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동우 기자입니다. 개학을 맞아 이스라엘의 어린 학생들이 색색의 풍선 터널을 지나 등교하고 있습니다. 부모들은 걱정스러운 표정 속에 자녀를 포옹하면서 격려합니다. 벨기에 학부모는 자녀를 등교시키면서도 불안감을 감추지 못리니다리고 <목소리도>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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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그 최근 신기 확진자가 다시 가파르게 늘고 있는 프랑스에서도 불안한 가운데 학생들이 등교 길에 올랐습니다. Un petit peu de peur, bah au début, oui, parce qu'avec tout ce qu'on entend, c'est vrai que personne sait réellement ce qu'il y a. Donc, donc maintenant, nous, c h a u n fait attention t r e le travail et tout. Donc, donc je sais pas comment, vraiment, l'école va s'organiser p 그래도 일부 학생은 크게 걱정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대도시 가운데 유일하게 초중고 대면 수업을 재개하기로 한 뉴욕시는 교사들의 파업 경고에 계약을 일단 열을 연기했습니다. 코로나19가 확산세를 보이는 가운데 세계 각국에서 각급 학교가 일제히 계약하면서 코로나19가 급속하게 확산하지 않을지 불안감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YTN. 이동우입니다.